자, 이거는 듣지 말고 바로 이제 해설을 할게. 자, pepper is very common spice today. 우리가 주어진 문장이 하나 나왔고 지금 A, B, C 이렇게 나오면 순서 배열을 하라는 의미겠지. 그치? 일단은 이 네모 박스에 있는 이걸 먼저 해석해 볼게. 우리 후추 알지? 후추. 후추가 매우 흔한 양념이야. 지금 집에 후추 없는 집 있어? 다 있잖아. 오늘날에는 그렇다는 거고. In the past, 우리 과거에, 그러나 과거에는 it was very valuable. 굉장히 귀중한 그 양념이었단 말이야. 심지어는 그래서 even used는 사용되어졌어. 뭘로 사용되어졌대? As money. 돈으로서 사용되어졌어. 이때 as가 뭐뭐로서란 뜻이야. 그리고 이 문장의 구조를 봐봐. 일단 여기 and라는 등위 접속사 보이지? 그치? 그럼 이게 병렬 관계를 이뤄야 돼. 봐봐. 일단 굉장히 귀중했어. was. 과거형이지? 자, 그리고 심지어는 사용되어졌어. 뭘로? 돈으로. 뭐가? 후추가. 이때 it가 뭘 받았어? 후추를 받았잖아. 후추가 사용을 지가 한 게 아니야. 사람들에 의해서 사용되어졌어. 그럼 원래 여기 뭐가 있었어야 돼? was가 있었어야 돼. 우리 수동태라서. was pp. 얘는 동사가 아니고 과거 분사 피피야. 수동태 구문인데 그럼 was를 왜 안 썼겠어? 앞에가 한번 나왔으니까 생략해버린 거지 그냥. 알겠죠? 근데 과거 동사 아니고 과거 분사야. 자, 그래서 어떻게 될까? 뭐 나중에 뭐 굉장히 싸졌대. 뭐 이런 내용이야. 갑자기 막 갑자기 싸졌다는 내용이 나올 리가 없겠지. 뭐 어떤 과정을 거쳐야지. 그리고 이 양념이 뭐 실제로 뭐 세계 역사를 바꿨더라 뭐 이런 표현. Back then은 뭐 그러다 보니 그때는 자, 일 그램의 pepper가 어 그러니까 C로 가는 게 맞겠지. 그지? 어 그때는 이 말이잖아. 지금 그때는, 그때 이 귀중했을 때 후추가, 그때는 이 후추 일 그램이 자, 금 일 그램을 위하여 이 일 그램으로 이렇게 판매되어졌어. 자, 후추가 판매를 지가 한 게 아니잖아. 판매되어졌지. 그러면 이 be동사 보여? be동사 그 다음에 pp 이렇게 되는 거야. be동사 pp 됐죠? 수동태죠. 자, 어, 후추 일 그램이 금 일 그램으로 판매되어졌어. 그러니까 후추 일 그램과 금 일 그램을 바, 맞바꾼 거야. 그 정도로 후추가 엄청나게 귀했단 말이야. So 그래서 자, in the fifteenth century, 십오 세기에 이 유럽 사람들이 자, 찾아내려고 노력을 해. Try to, 우리 try 뒤에 to 부정사에 to find 나왔지. 그럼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자, 가장 이 the 다음에 이에스티가 붙었어. 이거 최상급 표현이라고 해. 그러니까 그냥 짧은 게 아니라 가장 짧은 거야. 우리 가장 예뻐. 가장 똑똑해. 가장이 붙으면 뭐야? 최상급이잖아. 영어에서는 여기 이에스티가 붙어. 물론 어, 이음절 이상은 또 앞에 most를 붙여서 만드는데 일단은 그거는 문법 시간에 배우면 되고 어쨌든 최상급 앞에 the를 붙여야 돼. est 보이지?
가, 가장 짧은 길을 찾으려고 노력했단 말이야. 어디로 가는 길? 인도로 가는 길. 근데 인도라는 곳은 어떤 곳이야? 사실 후추가 생산되어졌던 그런 나라란 말이야. 그러니까 인도로 가는 길을 빨리 찾아내야 되는 거지. 그래서 후추를 수추, 수입을 해가지고 와야 어, 양이 많아져야 가격도 싸지는 거니까. 이때 where는 관계부사인데 뭐 우선 그거는 어, 넘어가면 되고. 자, 그러다 보니 이 후추라는 게 어때? 세계 역사를 바꿨어. 자, 그리고 이 양념에 대한 이 연구, 조사, 이것이 서치. 이게 실제로 바꿨어. 세계 역사를. 사실은 이 니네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라는 사람 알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사람. 자, 이 사람이 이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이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도록 이끌었던 건 사실은 다름 아닌 후추 때문이었어. 후추 때문에. 후추 찾으려고 인도로 가는 길을 찾다가 찾다가 우연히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사람이지. 그지? 이게 이제 it was that 강조용법이라고 하는데 역시 이거 뭐 강조용법까지 우선 아직 육 학년 되니까 우선 몰라도 되고 나중에 문법 시간에 배우게 돼. 자, 그는 he started his travels. 그의 여행을 시작했어. 자, 뭘 찾아서? In search of라는 것은 뭐뭇을 찾아서 새로운 길을 찾기 위해서 떠난 거야, 사실. 인도로 가는 새로운 길. 뭐가 아니야? Not B. 자, 우리가 새로운 땅을 찾을 새로운 뭔가 대륙, 새로운 땅을 찾으려는 게 아니었어. 사실 콜럼버스는 인도로 가는 길을 찾으려고 떠났던 거야. 자, 근데 나중에, 그래서 이제 역사가 바뀐 거지. 나중에 이 후추가 굉장히 이제 저렴해졌어. became cheap. 뭐하기 충분히? 충분히 저렴해졌어. 모든 사람들이 뭐 할 만큼? 구입할 수 있을 만큼. 아, 여기도 너무 중요한데, 여기 형용사 보이지? 형용사, enough, to부정사, 일단 순서 중요해. 형용사를 먼저 반드시 써야 돼. enough를 먼저 쓰면 안 돼. 형, enough to부정사야. 형, enough to부정사라고. 다시 외워라. 형, enough, to부정사. 그러면 이 사이에 낀 애들은 뭐냐? 누가 사냐면 모든 사람들이 사잖아. 이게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해서 역시 이제 앞으로 배우게 됩니다. 자, for 플러스 목적격. 얘를 모든 사람들이라고 해석해줘. 됐죠? 어, 후추가 모든 사람들이 사기에 충분히 저렴해진 거지. 하지만 여전히 후추는 중요하죠. 그쵸? 자, making up, 뭐뭇을 구성하면서 one fifth란 것은 오분의 일을 말해. 오분의 일. 우리 분수 읽는 법 알아야 되는데, 자, 우리는 이- 우리는 오분의 일 해서 얘, 이 분모를 먼저 읽어. 근데 미국 애들은 어때? 영어는 얘를 먼저 읽어. one. 그지? 그 이 분모는 서수사로 읽어. fifth 이렇게. 알겠죠? 근데 만약에 오분의 이래. 이거 어떻게 읽겠어?
일단 이를 먼저 읽어야지. two. 이건 기수로서 일, 이, 삼, 사 이걸 기수라고 하고 그다음에 어때? 얘는 서수로 읽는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다섯 번째 fifth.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얘는 일이잖아. 일. 일이니까 fifth s를 안 붙였지. 근데 얘는 이잖아. 지금. 그치? 분자가. 그럼 분모에다가 s를 붙여. 알지? 자식이 늘어나면 어, 어, 엄마한테 s를 붙이는 거야. 알겠지? 자, 어쨌든 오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고 있어. 전 세계의 그 양념 무역, 이 trade는 무역이야. 어, 무역을 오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어. 그러니까 지금도 여전히 후추랑 양념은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순서는 어떻게 매겼어? C, B, A 이렇게 매겨야지. 그렇죠?